안녕하세요. 유튜브 넘버원 축구 분석 전문 채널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. 자, 이번 주 축구토토 승무패가 없기 때문에 영상을 좀 안 올리고 쉬려고 하다가 일주일에 그래도 최소 한 번 이상은 GOAL때리는TV 가족분들을 좀 못 만나면 뭔가 몸에 가시가 돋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반가우시죠? 안 반가우셔도 반갑다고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, 진짜 반가우신 분들은 어떻게 표현을 하면 될까요? 그렇죠. 좋아요. 자, 눌러주시고 보시면 됩니다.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축구토토 승무패가 없기 때문에 다음 주 주말에 있을 축구토토 승무패 오십일 회차 경기 리스트 잠깐 말씀을 드리고, 오십일 회차에 들어와 있는 팀들 중에서 새로 감독이 선임된 팀들 잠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다음 주 주말에 있을 축구토토 승무패 오십일 회차 프리미어리그와 라리가 경기들로 들어와 있고, 경기 리스트 쭉 말씀을 드려보자면 일 번 경기 레스터시티 대 첼시, 이 번 경기 셀타비고 대 비아레알, 삼 번 경기 아스톤빌라 대 브라이턴, 사 번 경기 번리 대 크리스탈, 오 번 경기 뉴캐슬 대 브렌트퍼, 육 번 경기 노리치시티 대 사우스햄튼, 칠 번 경기 왓포드 대 맨유, 팔 번 경기 울버햄튼 대 웨스트햄, 구 번 경기 리버풀 대 아스날, 십 번 경기 헤타페 대 카디스, 십일 번 경기 맨시티 대 에버튼, 십이 번 경기 토트넘 대 리즈, 십삼 번 경기 엘체 대 베티스, 십사 번 경기 소시에다 대 발렌시아입니다. 자, 이렇게 프리미어리그 열 경기에 라리가 네 경기가 들어와 있습니다. 뭐 아직까지 해외 배당이 안정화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골대법 확률, 특이점, 간단 패턴 내용들에 대해서는 다음 주 주중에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축구토토 승무패 오십 회차 일 등 금액 팔억 이천만 원이 이월이 되어 있어서 오십일 회차 일 등 당첨 예상 금액은 최소 십오억 이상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일주일 동안 또 열심히 준비를 해서 GOAL때리는TV 가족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을 전달드리도록 노력을 하겠고, 이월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, 이번 주에 축구토토 승무패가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아, 베팅이 없어서 심심하다 싶으신 분들은 농구 승무패가 현재 이월이 두 번 됐다고 들었는데 내일 토요일 아침 열 시 오십 분까지 구매 가능하니까 뭐 로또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랜덤으로 천 원으로라도 행운에 맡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제가 농구를 굉장히 좋아하는 지인분한테 들었는데 승무패는 사실 분석이고 뭐고 개뿔 다 필요 없고 그냥 운이라고 하더라고요. 분석할 생각하지 마시고 하실 분들은 소액으로 행운에 맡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갑자기 농구 승무패 얘기를 하긴 했는데 다시 축구토토 승무패 오십일 회차 얘기로 돌아와서 오십일 회차에 들어온 경기들 중 새로운 감독 선임이 된 팀들을 말씀을 드려볼 텐데, 첫 번째로 삼 번 경기에 들어와 있는 아스톤빌라의 경우 아홉 경기 동안 단 이 승밖에 기록을 하지 못한 딘 스미스 감독을 경질을 했고, 레인저스에서 승승장구하고 있는 리버풀의 레전드 스티븐 제라드 감독을 선임을 했습니다. 스티븐 제라드 하면 사실 제 기억에서는 시원시원한 중거리포와 리버풀의 캡틴으로서 강력한 리더십이 떠오르는데 아스톤빌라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오 번 경기에 들어와 있는 뉴캐슬의 경우 스티브 브루스 감독이 경질이 됐고 본머스의 신화의 주인공 에디 하우 감독을 선임을 했습니다. 본머스 신화라고 불리는 이유가 사 부 리그의 본머스를 삼 부, 이 부에 이어서 프리미어리그까지 승격을 시킨 장본인이기 때문이죠. 선임이 되자마자 훈련장에 새벽부터 나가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고 브렌트포드와의 경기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육 번 경기에 들어와 있는 노리치 시티의 경우 다니엘 파르케 감독이 경질이 됐고 첼시의 감독이었던 램반장 램파드 감독이 노리치 시티에 선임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큰 것으로 기사가 나왔습니다. 거의 오피셜만 남겨놓고 있는 상황 같은데 노리치 시티의 현재 선수단 수준으로 램파드 감독님께서 오신다고 좀 뭐가 달라질지는 확실히 궁금하긴 하네요. 이렇게 새로운 감독이 선임된 새 팀, 과연 어떤 이변을 만들어낼지 일주일 동안 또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어제 일반 구독자분들께는 축구 A매치 국가대표 경기들 대상으로 승무패 중 투폴로 예상을 커뮤니티 게시글로 올려드렸었고, 멤버십 분들께는 제가 구매한 프로토 픽 공유를 드리면서 제가 픽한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적어서 공유를 드렸었습니다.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프로토나 승무패나 공유를 드릴 때 제가 실제로 구매하는 픽에 대해서만 공유를 드리고 그 픽을 택한 이유를 말씀을 드리죠. 옆에 화면에 나오는 게 멤버십 분들께 공유를 드렸던 팔 점 일 배 주력 픽이었고, 멤버십 분들께 커뮤니티 게시글로 선택한 이 픽을 선택한 이유 간단하게 써드렸던 내용을 말씀을 드려보자면, 한국 대 아랍에미리트의 경우 핸디승을 선택을 했고 쫄리면 일반 승으로 가는 게 바람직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한국 홈경기 관중이 백 퍼센트 들어온다는 점과 추워진 날씨에 아랍에미리트 선수들 굉장히 적응하기 힘들 거다. 그리고 이천칠 년 이후 한국 홈에서 네 번의 맞대결 동안 모두 두 골 이상은 한국이 기록을 했다라고 언급을 드리면서 한국의 핸디승을 선택을 했죠. 그리고 이라크 대 시리아의 경우 이 점 오 언더를 선택을 했고 양팀 모두 침대 최대 수출국으로 어느 나라 침대가 더 좋은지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다고 했고 열 번의 맞대결 전적에서 이 점 오 오버는 단 한 번밖에 없었다라고 언급을 드리면서 이라크의 이 점 오 언더를 선택을 했습니다. 그리고 러시아 대 키프로스의 경우 러시아 핸디승을 선택을 했고 조 일 위지만 조 이 위인 크로아티아가 승점 이 점 차이로 뒤쫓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몰타와 동일한 승점으로 탈락 확정인 키프로스를 상대로 홈에서 개두들겨 팰 거라고 언급을 드리면서 러시아의 핸디승 선택을 했죠. 그리고 몰타 대 크로아티아의 경우 몰타의 핸디패 선택을 했고 앞서 말했듯이 크로아티아가 현재 이 위로 일 위인 러시아를 잡으려면 최대한 몰타를, 몰타를 개두들겨 패서 승점 삼 점을 따와야 하는 동기부여가 있다고 언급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브라질 대 콜롬비아의 경우 브라질의 일반승을 선택을 했고 콜롬비아가 최근 세 경기 연속 무득점 기록 중에 특히 원정에서는 더욱더 득점이 안 나오는 상황으로 팔카오 선수마저 부상으로 빠졌기 때문에 골에 기대가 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고 반면에 브라질은 홈경기 이 점과 우루과이와의 전경기에서 대승을 거뒀기 때문에 충분히 일반승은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언급을 드리면서 브라질의 일반승을 선택을 했습니다. 자, 결과적으로 다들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이 수많은 골 찬스에도 해트트릭이 아니라 골대트릭, 골대를 세 번이나 맞추고 압도적인 경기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황희찬 선수의 페널티킥 한 골로 일 대 영 승리를 기록을 했습니다. 제가 경기를 보면서 손흥민 선수의 이름을 손흥민, 손흥민, 흥민아 하면서 최소 열 번 이상은 소리를 질러댔고 손흥민 선수가 골을 놓치고 운동장 바닥을 손으로 내리칠 때 저는 대한민국의 핸디승을 선택한 제 대갈통을 내리쳤습니다. 그나마 한국 핸디승, 쫄리면 일반승으로 가는 게 바람직하다고 언급을 해드려서 그런지 프로토 적중했다고 감사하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. 결과적으로 한국 한폴락으로 너무나도 좀 아쉬웠기 때문에 주말에 A매치 경기들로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하고 오늘 들어온 경기들을 봤는데 실질적으로 골때리는 티비 가족분들께 픽 공유를 드리려면 최소한의 시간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되고 토요일 저녁 이후 경기들부터는 제가 쭉 보니까 토사장 이 새끼가 돈 주기 더럽게 아까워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배당을 보면 노르웨이 일 점 영삼, 터키 일 점 영일, 프랑스 일 점 영일, 웨일즈 일 점 일이, 벨기에 일 점 영일, 네덜란드 일 점 일오, 루마니아 일 점 영삼.
독일 일 점 영삼, 에라이 더러워서라도 이번, 이런 판은 안 하는 게 돈 버는 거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주말에 다들 좀 푹 쉬시고 다음 주 축구토토 승무패 오십일 회차 준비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오늘 이 정도로 영상을 마무리를 짓고 다음 주 평일에 축구토토 승무패 오십일 회차 대상 경기들 분석 내용으로 GOAL때리는TV 가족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주말 되시고 이번 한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상입니다.